자, 이번엔 경사로 구간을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통과하는 방법부터 알려드리자면 앞에 흰 선 보이시나요? 이 선 사이에 차량을 위치시켜줍니다. 그리고 오 초 동안 기다려주세요. 오 초 뒤에 다시 출발해서 통과하게 되면 되는 간단한 원리고요. 감점 사항을 알아보자면 멈췄는데 앞에 선에 넘어가서 멈추면 실격, 뒤에 선에 걸려 있어도 실격이고요. 몇 초 기다린다 했죠? 네, 오 초. 삼십 초 안에 출발하지 못해도 실격이에요. 다시 출발할 때 좀 밀릴 수가 있겠죠. 오십 센티미터 이상 밀리면 십 점 감점, 일 미터 이상 밀리면 실격, 밀렸을 때 뒤에 선에 닿게 돼도 실격이기 때문에 앞에 좀 가까이 붙여주는 게 포인트라고 할 수 있어요. 시동 걸고 출발해 볼게요. 자, 길이 반듯한 길이 아니기 때문에 가면서 핸들을 좀 사용해 줍니다. 오르막이니까 가속 페달도 살짝 사용해서 올라와 주세요. 핸들을 감아주고 멈추는 타이밍, 흰 선만 가렸을 때 멈추면 위에서 봤을 때 내 차량은 아직 뒤쪽에 가깝게 멈춰 있습니다. 운전자 시야보다 앞에 공간이 많기 때문에 훨씬 더 앞에 가서 멈춰 주셔야 돼요. 저희 앞에 화면 언덕, 언덕 보이시나요? 언덕이 가려질 때쯤에 멈춰준 다음 그 다음에 다시 살펴보게 되면 차량이 가운데나 살짝 위쪽에 위치해 있죠. 그러고 나서 몇 초 동안 기다려준다 했죠? 오 초. 오 초 기다린 다음 브레이크 페달을 뗀과 동시에 가속 페달을 밟아줘야 뒤로 밀리지 않고 통과할 수 있습니다. 네, 오십 센티미터 이상 밀리면 십 점 감점, 일 미터 이상 밀리면 실격이기 때문에 많이 밀리지 않게 가속 페달을 사용해서 넘어가 줍니다. 천천히 올라가고 내려갈 때는 다시 브레이크 페달로 바로 옮겨서 속도 조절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기능시험장의 제한 속도는 이십이기 때문에 이십을 넘지 않도록 조절해 주시고 마지막 좌회전까지 하고 나서 통과하게 되면 경사로 구간 완료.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출발해서 가속 페달과 핸들을 사용해 주시고 언덕이 가려질 때쯤에 정지. 그리고 몇 초 기다려준다 했죠? 오 초. 오 초 뒤에 다시 브레이크를 뗀과 동시에 가속 페달을 밟아줍니다.
내려갈 땐 다시 브레이크 페달로 와서 속도 조절 이십 넘지 않게끔 좌회전까지 해주면 경사로 구간 완료. 익숙해질 때까지 반복해서 연습해 보겠습니다.